AI 세계에서는 보통 더 클수록 더 좋다, 뭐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은요, 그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작지만 거인을 이긴 그런 AI 모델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들 더 큰 모델, 더 강력한 모델을 만드느라 정신이 없는데 오히려 더 작아지는 것이 AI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이야기의 첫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AI 세계를 꽉 잡고 있는 이 거대 모델들 있잖아요. 이 모델들의 어마어마한 능력, 그리고 또 의외의 약점은 뭔지 먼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GPT나 제미나이 같은 이런 대규모 언어 모델들, 그러니까 LLM이요. 진짜 뭐 사람이 쓴 것처럼 글도 술술 쓰고 심지어 시까지 짓잖아요. 정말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는데 이상하게도 이 복잡한 규칙을 따라야 하는 스도쿠 같은 논리 퍼즐 앞에서는요, 의외로 힘을 못 쓰더라고요.
아니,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 이유가 LLM의 작동 방식에 숨어 있습니다. LLM은 기본적으로 다음에 어떤 단어가 오면 가장 자연스러울까? 이걸 예측하면서 작동하거든요. 이게 뭐랄까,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하게 내딛는 것과 비슷한데요. 중간에 떡 한 번만 발을 헛디뎌도 결국엔 완전히 다른 곳에 도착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추론 과정에서 작은 실수 하나가 전체 답을 와르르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생각의 사슬이니 해서 단계별로 생각하게 만들어도 그 생각의 고리 자체가 좀 불안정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숫자 한번 보시죠. 4.9%. 이게 뭐냐면요. 구글의 최첨단 모델이라는 제미나이 2.5 프로가 아주 어렵기로 소문난 AI 퍼즐 테스트에서 받은 점수입니다. 정확도가 고작 4.9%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100문제 중에 5문제도 채 못 맞췄다는 뜻입니다. 야, 정말 이 숫자가 거대 모델의 한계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지 않나요?
그래서 연구자들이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 이거 뭔가 완전히 다른 방법이 필요하겠는데? 하고 말이죠. 그래서 LLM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해 등장한 첫 번째 도전자, 바로 계층적 추론 모델 HRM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HRM이라는 건요, 쉽게 비유하자면 마치 두 개의 작은 뇌가 서로 다른 속도로 생각하면서 협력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하나는 빠르게, 다른 하나는 느리게 움직이면서요. 이렇게 서로 다른 주기로 작동하는 두 개의 작은 신경망을 사용해서 문제를 계속해서 뜯어보고 분석하면서 해결책을 찾아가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런데 이 HRM의 방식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와, 정말 복잡합니다.
보세요. 일단 주파수가 다른 네트워크를 두 개나 써야 하죠. 이걸 설계하려고 복잡한 뇌과학 이론까지 끌어오죠. 심지어는 암시적 함수 정리라는 듣기만 해도 머리 아픈 수학 정리까지 동원합니다. 분명 기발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인 건 맞는데 뭐랄까 좀 과하게 복잡하다 이런 느낌을 지우기가 어렵죠.
네, 바로 이 질문. 너무 복잡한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 오늘의 진짜 주인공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복잡하기 짝이 없는 선배 모델을 뛰어넘은 훨씬 더 단순하지만 훨씬 더 강력한 모델 말이죠.
자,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바로 초소형 재귀 모델, 줄여서 TRM입니다. 이 TRM의 핵심 아이디어는요, 정말 파격적이었어요. 복잡한 걸 자꾸 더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불필요한 걸 빼는 데 집중했거든요.
이 비교표를 보시면 모든 게 설명됩니다. 한번 보세요. 선배격인 HRM은 네트워크 2개에 레이어는 각각 4개씩, 매개 변수는 무려 2,700만 개였죠. 그런데 TRM은요? 네트워크는 딱 하나, 레이어도 총 2개, 매개 변수는 700만 개로 확 줄였습니다. 정말 모든 면에서 아주 극단적으로 단순해진 거죠.
700만 개. 네, 이 숫자를 꼭 기억해 주세요. 수천억 개씩 되는 거대 LLM들하고 비교하면요, 크기가 0.01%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 정말 말 그대로 초소형인 셈이죠. 그런데 바로 이 작은 모델이 잠시 후에 어떤 기적을 보여주는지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이 작은 다윗이 거인 골리앗들을 상대로 어떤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냈는지 지금부터 데이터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이 결과표를 한번 보시죠. 정말이지 충격적입니다. 6,710억 개라는 어마어마한 매개 변수를 가진 거대 LLM. 정확도가 0%입니다. 0%. 단 한 문제도 못 풀었다는 거죠. 그 복잡했던 선배 모델 HRM은 그래도 55%는 맞췄어요. 자, 그런데 우리의 주인공 TRM은 어떻습니까? 고작 500만 개의 매개 변수를 가지고 무려 87.4%라는 이건 뭐 압도적인 정확도를 보여준 겁니다.
다른 어려운 퍼즐에서도 결과는 비슷했습니다. TRM이 44.6%의 정확도를 기록하면서요, 선배 모델인 HLM은 물론이고 거대 모델인 제미나이 2.5 프로까지 모두 제쳐버렸습니다. 이건 그냥 작은 모델이 효율적이다, 이 수준을 넘어서는 거죠. 어떤 문제에 있어서는 아예 더 뛰어나다는 걸 명백하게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논문을 쓴 연구자들 스스로도 이렇게 요약하더라고요. TRM은 HRM보다 훨씬 더 높은 성능을 냈고 대부분의 LLM보다도 뛰어났다. 그런데 쓴 매개 변수는 0.01%도 안 된다.
야, 정말 1만 분의 1도 안 되는 크기로 거인을 이겨버린 셈입니다.
아니, 그러면 도대체 이 작은 모델이 어떻게 이런 마법 같은 결과를 낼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TRM의 성공 뒤에 숨겨진 그 비밀 소스가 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TRM의 비결은요, 놀랍게도 단순화. 바로 그거였습니다. 한번 보세요. 먼저 두 개로 나뉘어 있던 네트워크를 그냥 하나로 합쳐서 효율을 높였고요. 레이어 수도 줄여서 괜히 모델이 복잡해지는 과적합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그 복잡한 수학 정리 같은 거 다 버리고 그냥 기본에 충실한 역전파 방식을 썼는데요. 이게 오히려 정확도를 폭발적으로 높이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결국 모든 과정에서 불필요한 복잡성을 아주 영리하게 걷어낸 거죠.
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뭔가를 자꾸 더하고 복잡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을 얼마나 우아하게 제거하느냐. TRM의 성공은 바로 이 빼기의 미학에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 놀라운 발견이 앞으로의 AI 미래에 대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함께 생각해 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현재 AI 개발 앞에는 이렇게 두 가지 길이 놓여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한쪽은 계속해서 모델을 키우고 데이터를 쏟아붓는 말 그대로 거대한 스케일의 길이죠. 다른 한쪽은 바로 이 TRM처럼 작지만 아주 똑똑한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효율과 성능을 동시에 잡는 우아한 단순함의 길입니다. TRM의 사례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AI의 미래는 끝도 없는 규모의 경쟁, 즉 거대한 스케일 위에 세워지게 될까요? 아니면 이처럼 작고 우아한 단순함 속에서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AI 기술의 발전을 지켜보실 때 이 질문을 마음속에 한번 품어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